일단은 루크를, 네, 정말 숙련팟은 어떻게 잡는지 빠르게 일단 루크 레이드 자체를 좀 얘기할게요. 일단 탄생의 성소가 한 사람, 한 파티는 무조건 입장을 하고 무조건 클리어를 해야지만 되고요. 3개의 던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 2개만 깨면 돼요. 탄생을 포함한 다른 한 던전만 클리어하면 저지는 성공이에요. 소멸과 파급이 있는데 탄생을 포함한 파급이나 탄생을 포함한 소멸만 클리어하면은 루크 레이드 저지는 클리어예요. 사실 그리고 저지 같은 경우 시간이 제법 긴 편이라서 재입을 하셔도 한 번 정도 재입하셔도 문제가 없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파티를 나누는 거는 이제 맵을 보고 그때그때 어떤 몹이 나오냐에 따라 나오는데, 아까 보니까 탄생에 레드 크라운이 나오더라고요. 레드 크라운이 나오는 방은 홀딩이 꼭 있어야 되기 때문에 확실한 홀딩이 있는 쪽에서 하는 게 좋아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 홀딩이 딱 있는 건 아니지만 얼리는 스킬이 있어서 저희 입장한 거고, 저 노란색 장판은 버프 삭제예요. 오늘 탄생 버프 삭제가 뭐예요? 아, 이거 여기 위에 뜨는 것도 랜덤. 아, 탄생 있죠. 소멸을 갔을 때 이거 부수지 마세요. 노노노노노노. 부수지 마세요. 소멸에 들어가면 탄생의 오브젝트는 부수는 게 아니에요. 안 부숴도 돼요. 그래서 파급일 때만 부수는 거고, 네. 안 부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저 노란색 장판 빛이 들어갔을 때 내가 장판 위에 서 있다 하면은, 네, 버프가 사라지니까 조심하시고, 네, 공대장님 부수셨는데, 공대장님 부수셔서 그냥 부술까봐요. 원하신다면 부숴드릴게요. 부숴버릴 거야! <laughs> 자, 일단은 이 몹 같은 경우는 루크 레이드나 1로에서 보는 거랑 별반 다르진 않고요. 대신에 아무래도 얘 같은 경우는 패턴이 바로 이렇게 발동되기 때문에 조금 1로에서는 오히려 한 번에 잡아도 여기서는 그렇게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물론 한 번에 잡기도 해요. 되게 세면 홀딩도 잘 되고 되게 세면은 한 번에 잡기도 하는데, 일단은 되게 귀찮은 점이 이렇게 버프를 다시 해줘야 된다는 거. 그리고 특히 1로 같은 경우는 버프를 다시 할 수밖에 없는 게 버프를 안 하면 정말 약하거든요. 자, 지금 보시면 파란색 카드랑, 네, 빨간색 카드 저쪽으로 옮기면 바로 딜 타임이니까 지금 일단은 약간 아련이 위쪽으로 오면 안 될까요? 아련이 그 장판 약간 이중으로 밟고 있거든요. 그렇게 양다리 걸치면 안 돼요. 양다리 걸치시면 안 됩니다. 양다리 no no해. 자, 지금도 딜 타임이에요, 사실. 딜 타임. 그냥 때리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 지금 스위칭 때문에 못 때렸던 건데, 올림들은 그냥 때리시면 돼요. 저 기차는 장판 패턴은 저도 하면서 한 번밖에 못 보긴 했거든요. 한 번밖에 못 보긴 했는데, 도장 잘못 낀 것 같아요. 항상 늘, 뭐든 늘 잘못 끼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일단은 딜타임. 쫄목 잡고 나면 딜타임인 거 아시죠? 일단 잡으시고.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, 이 몹이. 오늘은 조금 걸렸어요. 패턴을 봐야 됐기 때문에. 아이고, 빛났을 때 내 장판 밟으면은 버프 다 꺼지니까 조심해야 되는데 버프 다 꺼졌죠? 미안해요. 어쩔 수가 없네요. 지금 홀리님이 주신 버프 위에 보시면 다 꺼졌어요. 그러면은 다시 우리 홀리님이 또 버프를 짜라라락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다 같이 아련님 빼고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게 보고 꺼진 게 아니라 들어가자마자 입구 컷 당한 거라서 버프를 받을 때까지 좀 기다리면서, 저 같은 경우는 메탈 라인이어가지고 사실 지금 주시는 버프가 참 저한테는 좋긴 한데, 오브젝트는 부수신다 하시니까 공대장 마음으로 부수신데, 제가 말했죠. 탄소는 부수는 게 아니에요. 탄생 소멸을 부수는 게 아니고 탄파만 부수시면 돼요. 탄생하고 파극 갈 때만 둘 다 부수는 거고요. 탄소는 소멸은 부수되 탄생의 오브젝트는 부수지 않는 걸로, 원래는 그런 거예요. 근데 공대장님이 부순다 하면 부수는 겁니다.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아서. <laughs> 일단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패턴을 원콤 보통 내서 이렇게 잡자. 거기 1로에서 제가 헤딩팟 보여드릴 때만 해도 되게 여러 번에 걸쳐 나오는데, 일단 저 장판을 조심하시면서 탄생 이동해주시고, 1로랑 루크 레이드랑 맵 자체가 다르죠. 이렇게 좀 이동하면서 네임드를 잡아야지만 저 열쇠, 맵에 보시면 열쇠가 열리고 그럼 그 다음 네임드를 잡을 수 있고, 약간 이런 식으로 형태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네임드부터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앞에 네임드들을 잡아야지 다음 네임드로 이동 가능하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, 저 열쇠가 닫혀 있다면 내가 뭔가 안 잡은 네임드가 있다라는 거예요. 네, 우리 미련님 안녕하세요. 일반 몹 잡으면서 만약에 내가 좀 약간 스킬을 많이 썼다 하면은 정마반을 돌릴 수도 있고, 여기 참 탄생에서 함정 카드는 조 옆방에 그냥 일반 몹방이에요. 그래서 안 가셔도 되고, 여기서 바로 내려오셔도 되고, 일반 몹방 잡으면 금방 잡긴 한데 방 하나짜리인데 근데 굳이 안 들어가도 돼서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약간 처음에 할 때 이 방 아니네 하면서 헷갈리게 하려고. 여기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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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쪽으로. 저 방을 안 가서 난이도가 높은가라고 생각했어요? 그건 아니고 그냥 처음에 들어왔을 때 여기가, 어라, 여기가 아니네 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나 봐. 얘 같은 경우 항상 붙어야 된다고 얘기했죠. 무조건 붙어야 돼요. 얘 보이자마자 붙어주세요. 홀딩하지 마시고 최대한의 딜로.
잡아주시면, 빛났을 때 밟으면 안 돼요. 밟아버렸다. 네, 또 버프 또 꺼졌어요. 여기 홀리님들 그래 싫어해요. 탄생, 내가 봤을 때 홀리님들이 굉장히 싫어할 거예요. 근데 어쩔 수 없잖아. 어떻게. <laughs> 어쩔 수 없잖아. 이동기가 있는 애도 아니고 걸어다니는 애인데. <laughs> 이래서 아련님 아픈가 봐. 루크 할 때 더 아프신가 봐요. 그죠? 네, 홀리님이 좀 고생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장판은 혹시나 공파 타시게 되면 모르는 분이잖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조심해서 밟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버프 꺼지면 뭐라 할 수도 있으니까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연기가 올라오는 걸로 변했다가, 아니, 아까 보니까 하양님이 버프가 없어지는 걸로 라고 조심하라고 하기, 날마다 다른가 봐요, 이게. 카드패에 날마다 다르게, 그러니까 무조건 없어지는 건 아니고, 저 카드패에서 없어지는 날도 있고, 안 없어지는 날도 있고. 자, 얘는 이렇게 해서 얼리는 스킬로 얼려서 잡아주고, 지금 제가 사실 웰이랑 이기를 스위칭하고 있는데 스위칭을 잘 못해가지고, 스위칭하는 거 지금 이제 막 제가 이기를 정가에 하는 바람에 <laughs> 쓴 지 얼마 안 돼서 좀 딜을 잘 못 넣고 있지만, 그래도 여기에 같이 하시는 분들이 워낙 잘해주시고 계셔서. 캐멜린네 안녕하세요. 공대장 하시는 분들은 루크의 카드패를 보셔야 하고, 루크의 카드패에 관해서는 제가 한번 또 날 잡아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저 메탈 풀이에요. 네. 메탈 풀. 메탈 라인 풀. 네. 일단 파티원님들이 참 좋아하죠. 원래 택틱이었는데 택틱도 참 루크에서 좋아하거든요, 사람들이. 네, 메탈 라인 더 좋다 해서 메탈 라인 끼고 있습니다. 최종적으로 업글을 하려면은 다른 풀 세트이 필요하긴 해요. 자, 정마를 좀 터트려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네. 정마 안 터트려도 되네. 스킬 쿨이 다 돌아왔네. 자, 버프 열심히 주셨는데 버프 꺼트리지 않도록 애쓰면서, 장판 밟지 않도록 최대한 애쓰면서. 자, 저거 놀이기구라 생각하지 마시고. 아이고! <laughs> 다행히 버프가 안 꺼졌네요. 빛났는데. 자, 한번 얘는 위상 변화 꼭 해요. 꼭 해요. 그래서 홀딩 분들은 위상 변화 한다고 생각하시고, 꼭 한다 생각하시고, 네, 스킬 쓰시는 분들도 위치를 잘 잡아주시고, 자, 버프 다 없어졌죠? 버프 다 없어진 상태에서 또 잡아야 됩니다. 이게 탄생이 이래서 되게 안 좋아요. 지금 홀리님 버프가 끊긴 상태에서 얘를 또 잡아야 되네. 다른 빛 속에 있네요. 무적기 쓰신 건가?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. 네. 이상한 빛속이야 저거? 아, 그래? 장판 빛속 아니야? <laughs> 그러게 나도 들어갔는데 빛이 없더라고. 노란 빛 아니고 파란 빛? <laughs> 나도 빛나길래 아, 저 하늘에 빛만 보고 들어가는데 없더라 어쩐지. 근데 살았네? 일단은 요렇게 저지는 완료.